아, 으쌰. 눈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가 한 천백 고지 되는데 앙상한 나무만 있고, 여기 그 멀리 보면 아, 겨우살이는 엄청 달려 있네요. 이게 유일하게 다닌 거는 동물밖에 없네요. 쭉. 이 겨울 산행은 겨울 산행, 산행 나름대로 또 묘미가 있어요. 쭉. 아, 이 눈 속에서 하, 파랗게 올라오는 산죽나무 봐요. 산죽대. 쭉. 오늘은 아, 상황버섯을 채취하러 왔는데, 아, 몇 개는 봤는데, 아, 아직 원하는 만큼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아, 또 찾아봐야 돼요. 아, 산가바다님이 산에 따라오신다 그랬는데, 여기 한번 산가바다님 한번 따라오실라고? 에? <laughs> 어디 보자. 뭐가 보이나. 우리들 여기는 진짜 썰매 타면 저 밑에까지 나무만 없으면 쫙 미끄러지겠는데.
상황버섯은 저 골짜기 양옆으로 또 그 다음에 어, 골짜기에서 어, 사이드 쪽으로 양옆으로 어, 그런 쪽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지금은 제가 능선을 하나 올라왔다가 정상 쪽에서 또 어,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저 밑에 골짜기를 내려가서 어, 거기서부터 또 한번 탐색을 해 봐야 됩니다. 어쭈. 어우씨. 디디디. 눈이 푹푹 빠져. 요. 어, 동물 지나간 발자국밖에 안 보여. 으쌰. 디디디. 으쌰. 사랑. 자, 이제 <clears throat> 골짜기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으쌰. 후후, 쭉쭉 미끄러지네. 자, 이제 또 정밀 탐색을 해야 되니까, 아, 여러분들하고 같이 차, 라이브를 했으면 좋겠지만은, 아, 지금 겨울산은 위험해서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 방송을, 영상을 찍어서, 아, 좀 이따가 우와, 씨, 올려드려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밀 탐색을 해야 되니까 이따 또 뭐가 보이면 그때 영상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상황버섯 보이세요?
추워요.
추워. 개상아.
보라 휘날리는 <laughs> 바람찬.
몇 개 달린 거야 이거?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대박이야.
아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두꺼워.
어. 좋아요. 아, 쌀쌀한 날씨.
아, 오, 바람 죽이네.
어, 풍선암 같아요, 생긴 게.
아,
뽕나무 사람처럼 생겼어. 자, 오, 이야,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coughs> 아, 산에 바람 소리가 엄청납니다. 아, 상황버섯을 채취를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후, 후, 후. 자, 와, 바람 소리 끝내주네. 지금 아, 같이 왔던 동생하고 지금 헤어져 가지고 따로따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완전 경사지네, 경사. 이런데 버섯이 달려있을 만도 한데 버섯이 안 보입니다. 소, 저쪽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 되겠어요. 여기 조금만 훑어보고. 아, 근데 귀가 엄청 시려. 바람 소리가 진짜 장난이 아니야. 그쵸.
어휴, 발이 그냥 쑥쑥 빠지네. 쑥쑥 빠져. 자, 이제 일로. 엄마. 아, 내려가야 되는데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 자, 일단은 여기가 경사가 좀 심해요. 위험하니까 아, 또 방송을, 영상을 끄고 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